안녕하세요. 헌책방의 모든 것입니다. 오늘은 제가 소장하고 있는 파름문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. 일단 저는 그렇게 많은 양을 소장하고 있진 않는데요. 지금 바로 앞에 보고 계시는 이 베르사유의장미는 좀 제가 중권하고 하권을 갖고 있습니다. 특히 이 베르사유의장미 같은 경우는 좀 출판이 참 많이 된 것 같아요. 소설도 마찬가지지만 만화, 영화 그런 것들 많이 방영되고 또 출판도 되고 그랬는데요. 이 해적판도 꽤 많은 편입니다. 이 베르사유장미 하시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그 오스칼이죠. 남장여자 오스칼. 두 번째는 졸업인데요. 이 졸업 같은 경우는 이 졸업과 함께 다가선 로빈스 부인의 붉은 손길, 그 손길을 비켜갈 이성을 잃은 벤저민, 그 앞에 선 신선한 엘레인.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? 이 작품이. 저는 아직 읽어보지는 못했습니다. 이 세 번째로는 이 사랑스러운 마리아치인데요. 이 파름문고 같은 경우는 참 청순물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. 일단 딱 봐도 좀 18세 소녀들이나 좋아할 것 같은 그런 표지인데요. 저한테는 딱히 맞는 작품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일단 눈에 보여가지고 저는 소장 중에 있는 작품이고요. 그냥 있다는 거에 의의를 두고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. 네 번째로 이 남녀공학인데요. 저는 상하권을 갖고 있습니다. 일단 이 작품으로 말씀을 드리보면 일단 기상천외의 발상과 행동으로 우리에게 경악과 폭소를 자아내게 하는 악동클럽 개구장이들이 펼쳐가는 유쾌한 학창시절, 이 작은 청춘들의 고뇌와 사랑의 갈등, 가슴 벅찬 우정의 파노라마. 이 작품은 저도 참 재밌게 봤어요. 근데 파름문고 대부분이 다 이런 비슷한 류 그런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이 다섯 번째로는 이 킹스턴 고등학교 남학생들인데요. 저는 이것도 읽어보지는 않았습니다. 이 대부분 다 청춘물 같은데요. 일단 저는 이 작품을 보게 되면 도미시마 다케오 그런 시리즈물들이 많이 생각이 나더라고요. 좀 약간 까리까리한 그런 작품들인데 약간은 그래도 총각들의 가슴을 설레게 하는 그런 뭔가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. 그 다음 여섯 번째인데요. 아마 이 파름문고 시리즈 중에서 이 안젤리크만큼 인기가 있는 작품은 또 없을 거예요. 일단 소재가 프랑스 대혁명 이런 독특한 주제를 갖고 있는데요. 일단 그 프랑스 대혁명의 소용돌이 속을 운명과 함께 헤치고 나가는 안젤리크, 그녀를 위해 애워싼 남성과 음모와 사랑과 동경은 프랑스 혁명 이후 공포 정치보다 더 스릴을 느끼게 한다. 과연 그녀는 사랑을, 조상의 뿌리를 찾을 수 있을까? 그리고 그녀를 향해 뻗친 수많은 남성의 손길은 그녀를 어느 길로 인도할 것인가? 많은 분들이 이 작품들을 읽어보셨을 거예요. 그만큼 인기가 있다는 것은 강렬한 그 무언가가 있다는 것인데요. 아마 소재 자체도 이 프랑스 대혁명이라는 그런 강인한 인상을 주는 그 무언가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일곱 번째, 롯데롯데 상편인데요. 이상하게 인기작들은 다 한 권씩만 갖고 있어요. 낙권인데 일단 바보 눈을 떠 결혼식은 끝났어. 그래의 목소리가 들렸다. 롯데는 눈을 떴다. 모든 것이 그대로였다. 기억나십니까? 롯데롯데. 아직도 저의 기억에는 아련히 떠오르는 그런 책 중에 한 권인데 이것도 상당히 재미가 있죠. 여덟 번째, 모래의성. 이 모래의성 소개글을 보자면 일단 숨진 애인의 모습을 가슴속에 그리며 몸부림치는 메로니는 애인이 남기고 간 단 하나의 핏줄인 프랑소네와 함께 쉴 새 없이 밀려드는 슬픈 파도를 과연 어떻게 헤쳐나가는가. 이 파도 속의 삶과 죽음과 사랑의 무지개는 어디에 다리를 놓게 되는가. 너무 근사하지 않는가요? 근사합니다. 아홉, 하버드 공부벌레들. 일단 이 하버드 공부벌레들을 소개하는 그 소개글을 보시면 일단 킹스필드는 놀랍고 만족했음을 얼굴 가득 나타내며 하트에게로 다가왔다. 자네가 그런 방법으로 사건에 임한 사실은 흡사 한 토막의 멜로드라마 같았네. 자네 말이야, 그 열변 뒤에 그런 식으로 희창을 소개시키다니. 비록 효과는 컸지만 자네의 쇼맨십은 좀 지나쳤어. 미스터 하트, 자네 매우 영리한 놈이거나 아니면 재수가 아주 좋은 놈일세. 교수님, 재수가 좋았습니다. 많이들 기억하시죠? 이 하버드 공부벌레들. 저도 이 파름문고가 아닌 다른 책으로 봤는데 이거 꽤 재미있어요. 그리고 마지막 소장작 길고 먼 여정. 이건 느낌이 딱 부록 같은 느낌인데요. 저도 잘 모르겠네요. 일단 간단히 소개글을 보면 이 몸뚱이가 흐르는 물방울에 햇빛을 받아 반짝반짝 빛났다. 말끔하게 때를 벗기고 난 데이빗은 숨을 깊이 들이마셨다. 어우, 구독자님들 상상하지 마세요. 좀 야리꾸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제까지 저의 이 파름문고 소장분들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잘 보셨나요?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